안녕하십니까. 한국NI 기술지원부에서 일하고 있는 성준모입니다. 저는 LabVIEW CSDS의 LTE Application Framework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TE Application Framework는 LTE standard에 기초하여 쉽게 수정할 수 있는 physical layer와 단순한 MAC layer를 제공하는 reference design입니다. 이를 통해 변복조, multi 안테나와 같은 새로운 알고리즘과 아키텍처를 적용하는 데 있어 좋은 starting point가 될 것입니다. 먼저 LTE Application Framework의 시스템 overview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소스, 즉 비디오 데이터가 UDP를 통해 호스트 VI로 들어오게 되면 이 데이터 bit stream을 USRP RIO의 FPGA로 전달하게 됩니다. 이 bit stream은 LTE로 modulation 되어 eNodeB side에서 transmit 되게 됩니다. 이를 UE side에서 receive 하게 되고 다시 demodulation 된 bit stream은 FPGA로부터 다시 호스트로 전달됩니다. 이는 UDP를 통해 비디오 플레이어로 전달되고 비디오가 재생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나의 USRP RIO에서 eNodeB와 UE side의 downlink가 구성됩니다. 사용하게 될 하드웨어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PXI 1082cc 안에 8135 컨트롤러를 사용할 거고요. VST와 MXC 2장, 그리고 FlexRIO 2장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MXC를 통해 여기 보이는 USRP RIO 두 대 중에 지금 한 대만 연결되어 있고요. 이 2952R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케이블을 통해서 2952R, USRP RIO 2952R 뒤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LTE Application Framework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LabVIEW CSDS에서 LTE Application Framework를 불러온 화면입니다. 처음으로 프로젝트를 불러오게 되면 일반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System Designer라는 화면을 보시게 됩니다. 이 System Designer는 실제로 사용하는 하드웨어들을 조금 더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소프트웨어적인 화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PXI 1082cc에 8135 컨트롤러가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MXC를 통해서 USRP RIO 2952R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 LabVIEW에서의 프로젝트 탐색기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타겟 안에 들어있는 이런 메인 top level FPGA VI와 top level 호스트 VI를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main VI를 열어서 지금 LTE Application Framework를 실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Application Framework main VI의 front panel입니다. 다이어그램을 살짝 보여드리면 이제 zoom in zoom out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미리 만들어져 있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VI가 존재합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기존에 쓰시던 그 함수들과는 유사하지만 약간씩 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과는 달리 우클릭해서 팔레트를 여는 게 아니라 왼쪽에 있는 이 패널을 통해서 각각의 팔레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졌고요. 일단은 application framework를 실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2952R을 제가 이름도 역시 똑같이 2952R로 바꿔놨기 때문에 application framework에서 먼저 사용하고자 하는 USRP 장비의 이름을 2952R로 설정을 하고 컨트롤 R을 눌러 실행을 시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고 나서 USRP가 준비가 되면 여기에 LED가 켜지게 됩니다. 이 켜지기 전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application framework에 이게 downlink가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downlink의 eNodeB transmit side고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downlink의 UE receiver side입니다. 둘 다 똑같이 basic tab과 advanced tab을 가지고 있고요. Basic tab에서는 일반적인 RF 관련 파라미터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 advanced tab에서는 LTE 관련 파라미터들과 그 다음에 UDP 관련 포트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USRP ready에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제가 UE side에 리시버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무런 신호가 출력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noise floor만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eNodeB에서 transmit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OFDM 신호가 보이게 되고요. 여기서 PDSCH constellation도 보이고 이 마지막 오른쪽에서는 실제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MCS에 따라서 modulation scheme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스루풋이 나오는지, 그리고 CRC 에러가 얼마만큼 나는지, 그리고 실제 user 데이터가 UDP를 통해서 얼마만큼 받아지고 얼마만큼 전송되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data rate가 21.62Mbps 정도 되고요. CRC OK인 것들이 21.62MB 정도 되는 걸 보니까 CRC 에러가 전혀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UDP를 통해서 지금 데이터를 전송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UDP를 통한 user 데이터는 스루풋이 제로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비디오 스트리밍을 보여드리기 전에 LTE 파라미터들을 조금 변화시키면서 이 스펙트럼과 그 다음에 constellation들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LTE 전체 resource 블럭 중에 가장 왼쪽에 두 개의 블럭을 지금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살짝 끄고 11로 변경을 해서 전체 블럭을 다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코너에서 깎여 있던 것과는 달리, 이전에 깎여 있던 것과는 달리 지금은 가득 찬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RX 파워 스펙트럼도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지금 쓰고 있지 않던 resource 블럭을 사용했기 때문에 데이터 throughput 자체도 조금 더 올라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MCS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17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조금 더 높여서 64COM의 rate 한 0.8 정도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 throughput이 사용 가능한 throughput이 43.74Mbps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지금 이렇게 무선으로 전송되고 있는 이 LTE 프로토콜을 통해서 실제로 비디오를 한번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것처럼 비디오 플레이어가 두 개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UE side에서 플레이하는, 그러니까 user equipment에서 플레이하는 비디오 플레이어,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UE side에서 플레이하는 비디오고요. 그다음에 왼쪽 위에 보이는 이 부분이 비디오를 eNodeB side에서 전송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VLC를 통해서 eNodeB로 데이터가 흘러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eNodeB에서는 TX를 통해서 전송을 하고 RX를 통해서 UE side에서 받은 다음에 그 데이터를 복구하고 다시 UDP를 통해 이 VLC 플레이어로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데이터를 UDP를 통해서 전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총 43.74메가, 사용 가능한 43.74Mbps 중에서 user 데이터는 약 1Mbps 정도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데이터 transfer, UDP 포트를 통해서 데이터가 eNodeB side로 들어오고 UE side에서 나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제가 다시 이 플레이어들을 다 꺼보면 데이터 transfer LED가 깜빡이는 것을 멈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마찬가지로 이 데이터 throughput, user 데이터의 throughput도 다시 제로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eNodeB와 UE side를 전부 끈 다음에 stop을 눌러 VI를 종료합니다.